기어다니는 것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레위기 11장 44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고 땅에 기는 바 기어다니는 것으로 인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아멘. 부정한 것을 먹어도 아니 되지만 부정한 것을 만져도 아니 된다고 합니다. 부정한 것이 닿기만 하면 부정하게 되므로 부정한 것이 그릇에 떨어지든지 옷에 닿든지 하면 그릇을 깨뜨려 버려야 한다고 합니다. 부정한 것이 닿게 되면 부정이 임하기 때문에 부정한 것을 아예 차단하기 위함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포르노나 음란 사이트에서 계속적으로 메일에 음란한 것들을 올리기 때문에 그러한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호기심을 가지고 들어가다 보면 한없이 들어가므로 같이 놀게 됩니다. 부정한 것을 보게 되면 부정한 그대로 흉내를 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한 경험이 있기에 음란한 것들이 올라오더라도 아예 넘어가 버립니다. 거기에 닿게 된다든지 빠져버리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음란한 것들을 보게 되면 음란한 것들이 생각이 나고 결국 하나님의 축복을 막는 도구가 되어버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악한 것은 모양이라도 버려라. 범사에 헤아려 선한 것을 취하라는 말씀을 하셨음을 보게 됩니다. 악한 생각이 들어오면 버려야 하며 악한 것들이 보여지면 눈을 돌려버려야 하며 악한 사람이 있으면 피해버려야 하며 악한 것들이 내 안에 있다면 잘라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죄가 불화살처럼 그리스도인을 넘어뜨리려고 쏘아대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많은 권력이 부정한 가운데 행사하고 있으며 심지어는 사법부에서도 부정이 있고 교육계와 국방을 담당하는 곳에도 부정이 완연하며 가정에서도 부부간의 부정한 짓을 서슴없이 행하며 살고 있습니다. 부부로 살고 있으면서도 따로 애인을 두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동성연애가 합법화되고 동성부부가 탄생하며 게이인 사람이 목사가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앞으로 시대가 더 악해지게 되면 짐승들과도 결혼을 하겠다는 이야기가 나올 법하다고 합니다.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거룩하지 않게 되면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부정한 일들의 시작은 부정한 것들과 가까이 할 때 자연적으로 묻어오게 되는 것입니다. 사기꾼과 늘 다니게 되면 사기치는 기술을 한 수씩 배우게 되며 노름을 하는 사람과 다니게 되면 노름 기술을 자동적으로 습득하게 되며 욕을 잘하는 사람과 가까이 하면 나도 모르게 욕을 잘하게 됩니다. 거리에 나가기만 하면 부정한 것들이 스쳐 지나가게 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부정한 것들이 눈을 통해, 귀를 통해, 입술을 통해 늘 침투하려고 할 때 막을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고 성령으로 충만함을 유지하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전신 갑주를 입지 않고는 사단의 불화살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6장 13절 말씀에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흉배를 붙이고 평안의 복음에 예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합니다. 오늘은 거룩한 주일입니다. 교회에 가서 예배를 드림으로 부정하였던 것을 하나님께 회개하고 목욕을 함으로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에 감사를 드리며 한 주간을 새로운 마음, 깨끗한 마음으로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는 주일 아침입니다.